어, 안녕하세요. 이용은 작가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이 년 첫 개인전을 비움갤러리에서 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전시회는 지금까지 했던 개인전과는 다르게 두 가지 테마로 나누어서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입구에 들어오셔서 보시는 작품들은 꽃과 코끼리의 콜라보인 코끼, 꽃끼리 작품들이고요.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그런 꽃끼리 작품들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작품부터 이천이십이 년도 신작들을 골고루 보실 수가 있고요. 제 옆에 있는 이 작품은 신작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린 신작인데요. 이 작품은 이제 제가 바나나 과일을, 과일 바나나를 보고 그 컬러에서 영감을 얻어 그린 작품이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 노란색부터 덜 익은 바나나는 이제 연두빛, 초록빛이 이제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초록빛부터 많이 익은 바나나는 이제 갈색빛을 띠기 때문에 이런 갈색까지 여러 가지 해서 제가 좋아하는 파스텔 컬러를 조합하여 그리게 된 이제 꽃끼리 작품입니다. 꽃끼리 작품들을 보시고 들어오시면 보실 수 있는 저의 새로운 스타일의 작품들인데요. 보시면 되게 다르죠? <laughs> 그래서, 어, 코끼리보다는 이제 꽃의 비중을 두어서 제가 꽃을 관찰하고 꽃의, 꽃의 이제 컬러감을 이제 보고 회화성을 더 중심 있게 표현해낸 작품들인데요. 종이 위에 수채화 물감으로 꽃들을 그려보았어요. 그래서 꽃을 그리고 그것을 종이로 이제 조각을 내어서 하나의 작품들로 붙여보았습니다. 이 작품들은 이제 화병인데요. 여긴 고양이도 있고 이건 제가 임의대로 막 오려, 오려서 여러 가지 조각들을 붙여서 나온 화병들입니다. 그래서 이번 작품에는 제가 새로운 스타일 도전해본 작품들인 만큼 엽서 대신에 드로잉을 준비해서 드로잉을 선물로 드리는 <laughs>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제가 스무 점의 드로잉들을 이제 붙여놓았는데요. 이제 두 장이 없으니 이제 열여덟 장이 남았죠. 그래서 엽서 대신에 제 드로잉을 선물로 가져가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제가 지금까지 너무 코끼리에만 집중을 해서 이제 요번에는 이제 꽃, 꽃이 굉장히 여러 가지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어, 꽃에 대한 컬러를 더 관찰하고 싶었고, 음, 생각을 해보니까 저희가 이제 태, 인간이 태어나서부터 뭔가 축하를 받을 때도 그렇고, 그리고 슬플 때도 그렇고, 위로받을 때도 그렇고, 이제 꽃을 받게 되는 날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꽃으로 시작해서 꽃으로 끝나는 인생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어서 그래서 꽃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작품들에는 코끼리도 있지만 꽃을 더 집중해서 작업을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작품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집에 실제로 꽃이 많고, 그리고 제가 전시를 하다 보니까 꽃을 받을 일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되게 작은 꽃들부터 큰 꽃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집에 원래 있었던 그런 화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근데 화분들을 보면 그 주 풀 대신에 그 옆에 잡초나 그런 들꽃들이 한두 송이씩 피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꽃들을 또 더 관찰을 하게 되면서 이런 컬러감이 나온 것 같습니다. 오히려 꽃끼리를 작업할 때보다는 더 자유로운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드로잉만 보셔도 뭔가 이 공간을 막 꽉 채우겠다, 이 공간을 반듯하게 꽃을 이렇게 생긴 대로만 그리겠다가 아니라 그냥 붓 가는 대로, 손이 가는 대로 그냥 이 공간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뭐 꽃도 이렇게 여러 가지 그리고 풀도 막 자유롭게 그리고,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고양이도 있고 이렇게 새들도 가끔 이렇게 있거든요. 동물들도 가끔 있고, 제가 이제 수채화 물감이 뿐만 아니라 어, 나중에는 그냥 펜으로 이렇게 꼬불꼬불꼬불하게 꽃들과 이제 동식물들을 그린 것들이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더 뭔가 자유롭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무언가를 담는다는 게 굉장히 의미가 많고, 그리고 주변에 보면 담는 용기들의 모양이 굉장히 다양하고 많더라고요. 그리고 그래, 어, 그래서 이제 담는 거를 그리게 됐는데, 여기를 보시면 이제 냄비, 이거는 이 작품은 이제 요술 냄비라는 작품이고요. 이 냄비 안에 이제 풀들과 여기 꽃끼리가 같이 이제 서 있어서 어우러져 있는 뭔가 확 피어오르는 그런 마법 같은 요술 같은 일이 벌어지는 그런 냄비를 작업했고요. 이거는 이것도 제가 이제 화병을 화분을 이제 그려, 어, 화분을 이제 붙였는데, 화분도 이거 네 가지 조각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꽃 모양대로 이렇게 오려서 이거를 퍼즐처럼 조각을 맞춰가지고 하나의 큰 화분이 나오게끔 이제 맞춘 거, 맞춘 거거든요. 어, 이 작품은 이번 전시 경매에 오른 작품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 제가 이제 종이 위에 꽃들을, 여러 꽃들을 막 그리고 그 꽃이 그려진 종이를 꽃잎 모양으로 이제 조각을 내서 잘라, 잘랐어요. 그리고 이 안에는 제가 종이 위에 먹을, 먹만으로 이제 꽃 모양을 표현해서 잘라 붙인 작품입니다. 원래 해바라기 안에 있는 해바라기 씨들이 막 모여서 격자 무늬를 만들어내기보다는 꽃 안에 꽃 모양이 있음으로써 꽃으로, 어, 꽃으로 꽃을 만들어내는 그런 작품을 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 왼쪽을 보시면은 새가 한 마리 날아가고 있어요. 제 작품들을 보면 새가 많이 출연하고 있는데 새가 어디론가 이제 스쳐 지나가는 그런 동물이잖아요. 하늘을 가르고 지나, 날아, 어, 날아서 지나가는 자, 동물인데 보통 제 작품에 있는 새들은 생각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다른 작품들을 보시면 스쳐 지나가는 생각이나 생각하는 산세베리아 등등처럼 새들이 나오는 작품들은 다 생각을 의미를 하고 있어요. 보통 작업을 할 때, 어, 생각이 딱 스쳐 지나가면 그걸 저희가 캐치를 하고 작업을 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제가 영감을 얻어서 그 작품들마다 이제 새를 붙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작품에는 해바라기에 이게 제가 스쳐 지, 어, 스쳐 지나갔던 이런 생각을 새로 비유를 해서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겨-, 작품 경매는 전시가 끝나는 십이일까지, 삼월 십이일 여섯 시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